네, 이번에는 텐서플로 Playground에서 딥러닝을 체험할 때 조금 복잡한 형태의 데이터를 구분하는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잡한 형태의 데이터, 네 번째 텐서플로 Playground에서 제시하는 네 번째 데이터인데요. 이 네 번째 데이터를 살펴보면 좀 복잡합니다. 앞에 것은 어떻게 보면 뭐 두 개로 분류를 가능하거나 아니면 사분면으로 되어 있어서 분류가 가능하거나 이렇게 직선으로 분류가 가능한 거였는데, 이 나선형으로 된 것은 좀 분류하기가 조금 까다롭습니다. 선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약간 곡선으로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야 되는데, 자, 어떻게 하면 잘 구분이 되는지를 우리가 한번 직접 체험을 해보면서 아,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해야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입력값을 어떤 식으로 하는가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입력값을 여러분들이 한번 여기 피처에서 어떤 데이터를 넣었을 때 가장 잘 훈련이 되는 건지 한번 직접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어의 수라던가 각각 레이어에 뉴런이 몇 개가 되어 있는지를 잘 판단을 하셔서 하셔야지 훈련이 잘 돼요. 트레이닝 로스라던가 테스트 로스가 낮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딥러닝을 할 때 어떠한 데이터를 어떻게 넣을 것인가가 상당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층의 수와 뉴런의 수를 얼마로 결정할 것인지 또한 우리가 직접 해야 되는 그런 몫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할 때요, 여러분들께서 이 텐서플로 Playground의 상단 화면을 보시면 이 부분에서 딥러닝을 할 때 어떤 값들을 신경 써야 되는지가 잘 나와 있습니다. 자, 하나씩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러닝 레이트라고 나와 있는데 이 러닝 레이트는 경사 하강법과 관련된 것입니다. 딥러닝에서는 정답값과 예측값의 오차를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학습을 진행해 나가겠죠. 이 하는 방식이 바로 웨이트 값을 수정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각각의 뉴런을 연결하는 가중치 값을 수정할 때 우리가 제가 이런 그래프를 한번 보여드렸어요. 그죠? 이렇게 보여드렸었는데 이게 가중치 값이었습니다. 그죠? 이것이 오차 값이었고요. 로스 값이었고. 자, 여기에서 여기로 이동을 해야겠죠. 자, 이동을 할 때 얘가 이렇게 기울기를 따라서 이렇게 가면 되는데 한 번에 얼마만큼 이동할 것인지를 우리가 결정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동을 할 때 한 번에 한 요만큼씩 갈 건지 아니면 조금 더 멀리 갈 건지는 결정을 해줘야 돼요. 이것도 그 결정하는 값에 따라서 장단점이 있는데요. 이 값을 작게 한다면 수정되는 값이 적기 때문에 여기까지 가려면 많이 반복을 해야겠죠. 하지만 이 값이 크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 번에 이동은 할 수 있지만 얘가 한 번에 여기를 이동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동을 해버릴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 이렇게 이동을 하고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튕겨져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 learning rate 값을 너무 크게 한다면. 그렇기 때문에 이 learning rate 값을 너무 작지도 않게 너무 크지도 않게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activation이에요. 활성화 함수인데요. 이 활성화 함수를 여기에서 텐서플로 Playground에서는 소개해드린 뭐 ReLU, hyperbolic tangent, sigmoid, 뭐 linear 함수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여러 가지를 사용해 보시면서 신호를 활성화 함수를 사용하는 이유는 뉴런에서 뉴런으로, 여러 뉴런에서 하나의 뉴런으로 이렇게 값이 들어갈 때 이 값을 하나로 좀 정제하기 위해서 활성화 함수를 쓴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정규화가 있습니다. 정규화의 목적은 overfitting을 줄이는 거고요. 네. Overfitting을 줄이기 위해서 여기에서는 뭐 L1 정규화, L2 정규화 이런 방식이 있습니다. 이 정규화 방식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정규화할 때 어느 정도로 값을 수정할지 정해줄 때 사용하는 regulation rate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problem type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우리가 지금 classification을 하고 있어요. 분류 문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선 분류 문제뿐만 아니라 회귀 문제, regression 문제도 같이 제시를 하고 있어요. 네. 분류 문제는 주황색과 파란색의 데이터로 분류하도록 데이터를 학습시키는 것이 바로 분류이고요. 회귀 문제는 연속된 데이터의 값을 예측하도록 학습시키는 것을 회귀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단에 있는 값들을 한번 변경을 해보면서 텐서플로 Playground를 즐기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 learning rate라든지 activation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잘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넷째 마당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Playground를 한번 해보세요. 이런 말이 있죠. 아는 만큼 보인다.
여러분들이 넷째 마당을 하신 다음에 TensorFlow Playground를 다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아, 이게 이런 의미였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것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TensorFlow를 해보면서 실제로 한번 위에 있는 값들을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어의 값을 좀 줄이고요. 한 3개만 해보겠습니다. 복잡한 요걸 한번 해볼게요. 복잡한, 조금 더 복잡하게 생겼죠? 자, 이때 만약에 제가 x1만 한번 넣어볼게요. x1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실제 아웃풋 값에서도 보시면 두 개, 주황색과 파란색이 실제 나선형의 데이터와는 조금 다른 모양으로 제시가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죠? 자, 이게 실제로 한번 훈련이 잘 되는지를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노이즈 값은 좀 줄이겠습니다. 노이즈 값은 좀 줄이고요. 자, 실행을 하면 자, 보세요. Epoch 값이 늘어나긴 하지만 test loss와 training loss 값이 0.5, 0.5 거의 이거는 한 50% 정도의, 그죠? 뭐 퍼센트라고 여기에서 말하기는 그렇지만 0에 가까울수록 좋은데 0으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입력 데이터가 지금 좋지 않기 때문에 출력 데이터가 제대로 지금 이 신경망이 학습이 되지 않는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 얘를 다시 한번 해야겠죠. 입력 데이터 값을 x2까지 한번 넣어볼게요. x1, x2. 자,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넣어도 로스 값이 줄어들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 구분도 잘 안 되죠. 그러면 이 모습에서 뭔가 수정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것이 좀 느껴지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이 출력 데이터와 비슷한 형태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한번 넣어 볼까요? sin x1과 sin x2를 넣어보면 이것 또한 훈련이 잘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럼 다시 여기에서 x1과 x2까지 같이 한번 넣어줘 볼게요. 자, 이것도 잘 훈련이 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훈련을 시키기 위해서는 지금 뭔가 지금 좀 바뀌고는 있습니다. 그죠? 점점 점점 로스 값이 줄어들고는 있어요. 네, 그죠? 점점 얘가 훈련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다른 데이터와는 달리 처음부터 되는 것이 아니라 아주 훈련을 많이 해야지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여러분들이 한번 히든 레이어의 개수도 한번 바꿔보시고요. 그 다음에 input 값 또한 한번 바꿔보시면, 더 많이 한번 넣어서 해보시면 그 값들이 조금씩 달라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결과값이 좀 다르게 되는 모습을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TensorFlow Playground에서 중요한 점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신경망의 구성을 이런 식으로 해볼 수 있다라는 점을 한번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입력 데이터를 어떤 식으로 넣는가에 따라서 그 결과값까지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것도 한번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learning rate의 값들도 여러분 한번 바꿔보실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activation 함수도 한번 바꿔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규화도 한번 바꿔보실 수가 있고 회귀의 문제로도 한번 바꿔보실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딥러닝을 체험하기 전에 딥러닝의 기본적인 개념, 어떻게 보면 레이어와 레이어들이 아주 많은 것들을, 많이 있는 것들을 심층 신경망이라고 하고, 이 심층 신경망에서는 뉴런과 뉴런 사이에 웨이트라는 값들이 연결되어 있으며 학습을 하면서 이 웨이트라는 값들이 점점 더 정교해지게 되는 과정이 학습 과정이다 라는 걸 한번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개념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떠올리시면서 이 텐서플로 플레이그라운드를 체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